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건강이란 키워드는 항상 주목을 받습니다. 그 중에서 약이란 다양한 필요 목적에 의해 발전했지요. 하지만 오늘 약을 먹었는지 물어보면 반사신경처럼 튀어나오는 말이 있죠. 내가 오늘 약을 먹었던가? 그렇습니다. 잘 모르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. 이 문제를 간단하게 해결해버릴 프로젝트 약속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약속은 약의 섭취 여부를 깜빡하고 잊어버리는 경우 약을 제때 챙겨 먹을 수 있게 도와주며 내가 모르는 약의 상세 정보도 제공해줍니다. 질병을 치료하기 위한 약은 고연령일수록 제때 챙겨 먹을 수 있어야 하며 최근 들어 젊은 청년층에서도 약의 수요가 증가했기 때문에 우리에겐 약을 잘 챙겨줄 약속이 꼭 필요합니다. 지금부턴 약속 프로젝트의 주요 기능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주요 기능인 내 약통입니다. 내 약통에선 내가 자주 복용하는 약을 나만의 약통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복용할 시간이 같은 여러 종류의 약을 그룹으로 지정하며 보충이 필요한 약의 수량을 알려주고 복용 기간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나만의 색상과 이름으로 나만의 약통을 설정해보세요. 두 번째 주요 기능인 오늘 알람입니다. 내 약통에서 그룹화한 약과 연동하여 알람을 간편하게 등록하고 약의 복용 시간을 알람으로 알려줍니다. 약 복용을 위한 세부적인 알람 설정도 가능합니다. 나만의 맞춤 알람을 설정해서 우리 함께 약을 챙겨 먹어요. 세 번째 주요 기능인 복용 현황입니다. 이전까지 설정한 약의 복용 여부와 이후에 복용할 약의 복용 정보를 캘린더 형식으로 한눈에 확인하고 수정과 삭제도 가능합니다. 다른 사용자와 계정을 연동하여 다른 사용자의 복용 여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소중한 사람이 약 복용을 잊지 않았는지 한눈에 간편하게 보아요. 네 번째 주요 기능은 약 검색입니다. 오래돼서 무슨 약인지 잊어버린 약, 이름, 모양, 색상 등 다양한 카테고리를 이용하여 약의 이름과 효능, 용법, 주의사항 등 세부 정보를 찾을 수 있습니다. 간단한 검색으로 내가 몰랐던 약 정보들, 약속이 다 알려드릴게요. 우리 가족 모두 쉽게 사용하는 약속 지킴이, 저 약속이가 도와드릴게요. 저와의 중요한 약속, 걱정 마세요. 약과 나의 약속, 시간에 맞춰 쏙.